덮어놓고 가야 되는데 이상한 이상한 벌들이.
응. 와, 이 안에 벌집을 또 짓어.
저건 진, 저건 이상.
와, 이상한 벌이야.
응, 저거는 약간 벌, 토종벌 잡는 벌 같아.
어, 씨. 어.
또, 또 구경하게 되네. 뭐 갖고 올게.
이 가스로 퇴치해야 되겠네. 와. 어, 여기 또 있어. 뭐야? 큰 벌집이 하나 더 있어. 저 사이에 하나 더 있네, 벌집이. 여기도 있고, 저기, 여기도 또 있어. 아, 이 큰일인데?
그러니까 벌이 많은가 봐. 이 약도 다 에프피라도 다 됐는데. 가스는 갖고 왔어. 와, 얘들 습성은 뭐 크다.
저, 저 위에 또 있잖아.
나 저기 들어갈게요.
하나. 와.
어떡, 어떡.
저 왕벌인가 봐.
아니, 둘이 두 마리더라. 약은 어딨어? 저 위에 있다. 머리, 머리, 머리 위에.
저 왕벌이다, 왕벌.
어. 토종벌 아니야, 얘네들. 여기 벌레, 벌레 먹는. 왔다, 왔다. 애들 많이 왔다. 도망가자, 이제. 어디서 자꾸 오냐면 여기 쓰레기 쪽에서 많이 와. 오! 아, 거기 불이 붙었네. 쓰레기 쪽에 많이 있어요. 잠깐 껐다가 해. 됐다. 불 붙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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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거. 뭐야, 뭐야, 뭐야. 가스 잠고 잠고. 세 개야, 세 개. 저기 어떻게 불이 댕겨. 어, 예. 애들 슬프겠다. 토종벌 잡는 애들 아닐까, 쟤들.
어?
아휴, 어우, 시급했어. 위에 날라다닌다. 조심해. 또 온다, 온다. 머리 위. 됐고, 여기 이쪽으로 한번 쳐야 돼.
머리 위로 날아다녀.
아, 밑으로 떨어졌어.
알을 품고 있는 것 같아. 왔다, 왔다.
여왕벌이야, 여왕벌.
근데 여왕벌이 어디, 어디?
잡았다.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어이, 어이, 그거 있는데. 날아다니는데.
응?
아씨.
잡았어.
아, 무서워.
이거.
어, 진짜 크다.
잡았어. 어.
진짜 여왕벌이네.
어.
이건 토종벌 아니잖아.
어.